아, 요게 기술이라고, 요게.
자, 이제 이게 맛있다.
부일숯불갈비의 활용 정점입니다.
손님이 행복하면 돼. 그러고 정직하게 하고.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서울 영등포에 나와 있습니다. 영등포에는 정말 특별한 식당이 하나 있습니다. 제 인생 맛집이기도 한데요. 5년 만에 다시 갑니다. 부일갈비 들어갑니다. 아, 어머니 계시네요. 어머니!
아이고, 어서 오시게나.
어머니!
아이고.
잘 지내셨어요?
아이고, 사진 찍으려고 나 좀 찍어줘라 이따가.
아이고.
형 앉아라.
부일갈비에 입장했습니다. 아, 진짜 지금 제 기분은요, 진짜 오랜만에 할머니 집에 놀러 온 느낌이에요. 가슴에서 끓어오르는 그 무언가가 있습니다. 부일숯불갈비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점들이 많은데요, 제가 외부에 외식 강연 같은 게 있을 때도 꼭 빼놓지 않고 언급을 하는 고깃집입니다. 그 정도로 이 장사에 대한 마인드라든지 어떤 반찬들의 정성, 고기까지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제 인생 맛집인데요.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부 인테리어 보시면은 여기가 거의 뭐 30년이 넘었기 때문에 굉장히 노포스러운 감성을 가지고 있고요. 친한 친구들과 술 한잔 기울였을 때 나는 그 맛들이 있잖아요. 정말 잘 충족시켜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창구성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깻잎, 상추, 된장고추절임, 양념 게장 나오고 쌈장도 다 만드셔 따로. 배추 물김치. 아, 이 물김치 맛있습니다. 아, 단맛 없고 새콤한 맛 미쳤어. 돼지갈비의 양념 자체가 기본적으로 단맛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창구성들의 단맛을 좀 죽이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메뉴판 보니까 메뉴가 좀 간소화됐네요. 돼지갈비는 300g, 1인분 기준 100g당 6,000원, 가격대 좋고요. 삼겹살도 200g 1인분. 영등포 상권으로 보면 가격대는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100g당 8,500원, 좋네요. 화로는 부산식 화로고요. 그리고 열어는 숯불입니다. 참숯이요. 그 다음 직사각 봉석쇠입니다. 봉석쇠가 돼지갈비 구울 때 진짜 맛있어요. 두께도 있어서 무게도 있거든요. 돼지갈비의 숯불 맛을 아주 극대화 잘 시켜줍니다. 600g. 아유, 어머니 감사합니다.
내가 여기서 내가 굽을까?
그럼 제가 옆으로 조금 갈게요.
내가 요 조금 앉아.
어머니한테 5년 전에 돼지갈비 굽는 법 배웠었는데 진짜 잘 써먹고 있습니다, 어머니.
잘 써먹고 있어.
예, 아유, 기가 막히게 써먹고 있죠. 부일숯불갈비가 보면은 양념이 연해요, 아주. 근데 또 막상 먹으면은 요 단짠이 기가 막히게 잘 돼 있어.
아,
불판이 너무 달아있기 때문에 몇 번 디비고 나면 불판이 식어.
예.
그러면은 또 조금 이제 늦게 디비야.
요게 기술이라고, 요게. 할라 그래도 잘 안 되더라, 이거. 처음에 한 장만 놓는 이유가 이게 다음 불서부터 맛있기 때문에 요 한 장만 놓으시는 거죠. 예,
이게 불판이 달고 이 불판이 이게 조금 코팅이 됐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예. 예. 그 양념도 타줘야 돼. 그 다음 고기에 딱 했을 때 이제 맛있어.
그래야지. 고기가 구우면 구울수록 맛있지.
예. 야, 색깔 기가 막히게 잘 나온다. 이게 이제 두 번째 불부터 색깔이 빨리 나옵니다.
그렇지.
아주 맛있게 나와요.
고기도 아주 맛있게 나오지.
예.
이거 무시 좀 갖다 주세요.
아, 또 무의 추억. 요게 바로 무 래스팅, 무스팅, 무스팅.
요거는 아직 맛이 덜하다.
아유, 괜찮아요. 어머니가 구워주신 거 다 맛있어요.
아니.
아, 진짜 색깔 기가 막히게 나왔어. 첫 점입니다. 정말 식감도 좋은데 진짜 이 양념 맛을 기가 막히게 밸런스를 잡으셨단 말이야.
양념을 저울에 재가 해요.
아, 무조건이야, 맞아.
지금도 재요. 자, 이제 이게 맛있다. 예, 요럴 때 뭐야 맛있다.
예.
요것도 기다.
야, 내가 굽는 거보다 더 맛있네. <laughs>
암만 해도 내가 더 잘 안 굽겠나?
아유, 그럼요. 갈비를 <laughs> 몇십 년 동안 구우셨는데. 양념이 되게 슴슴한 스타일이지 단맛은 살짝 강조가 되는데 단맛이 그렇게 과하지도 않고 짠맛이 거의 없지. 자극도가 굉장히 낮아, 먹어보면. 어머니도 일 안 하면은 가만히 있지 못하는 성격이죠?
안 돼요. 내가 내 눈으로 보고 확인을 해야 돼.
예. 예.
그래야 마음이 놓여요.
어머니 그때 그 말씀 하시지 않았어요? 해외도 한 번도 못 가봤다고.
못 가봤어.
여행 한 번 못 가봤다고.
못 갔어.
친구분들하고 제일 가보고 싶은 데가 어디예요, 어머니? 여행 간다 그러면?
나 친구들하고 못 간다.
예.
왜냐하면 못 따라다니기 때문에, 피해주기 때문에.
왜요, 왜요? 아, 아이고.
동창절 요번에 저 갔다 왔어.
울릉도, 제주도?
유럽 9박 10일.
유럽 아이고야.
근데 난 안 갔어.
너무 잘하셨어. 양념 맛이나 이런 걸로만 보면 특별하거나 이런 건 없어, 사실상. 근데 이 투박한 맛이 정말 좋아. 양념갈비는 항상 이야기하지만 나는 이 구색과 잘 맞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상권이라든지 그 갈비집 스타일에 따라서 자극도를 세게 하는 데도 있고 약하게 하는 데도 있고 다 다르지만 여기는 정말 이 반찬들과의 조화를 신경 쓴 양념이야. 그게 정말 느껴져. 먹어보면 느껴져. 식당 리뷰할 때 술을 안 마시는데 여기는 술을 안 마실 수가 없습니다. 겉절이 올라가면 끝난다. 나 진짜 이렇게 촬영하고 싶었어. 일부러 차도 두고 왔잖아 지금. 그래서 아, 진짜 미쳤다. 아, 진짜 행복하다, 행복해. 부일갈비에서는 이 불판을 잘 안 바꿔요. 그 이유가 갈비 같은 경우에는 불판에 양념이 묻어 있으면 그게 코팅이 돼가지고 그게 타들어가 있어도 고기에 묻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는 사람들은 이렇게 먹는다고. 어느 정도 앞뒷면 구워지면은 이 안쪽 단면을 한번 봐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익었는지. 바짝 익히는 것보다는 수분감 있을 타이밍에 빼주시면 됩니다. 돼지갈비 같은 경우에는 포를 뜨기 때문에 어떤 부분은 얇고 어떤 부분은 두껍거든요. 그러면은 고기 뺄 때도 그걸 계산을 해야 돼요. 자, 이러고 이제 어머니 하는 방식 딱 길게 잡아야 돼. 이 끝에를 잡고 이렇게. 어머니만큼은 안 되지만 요 스킬 많이 배워가지고 잘 써먹고 있죠. 제가 양념갈비집에서는 필수야. 이 양념의 촉촉함이 사라지면 안 됩니다. 요런 거 이제 얇은 거는 먼저 빼주는 거예요. 다 익었어요. 여기가 회전율이 빠르기 때문에 양념 맛이 언제 와도 항상 일률적이에요. 5년 전에 와서 먹었던 맛이랑 지금이랑 다를 게 없어요. 그대로예요. 그 맛 그대로. 아, 저 양념 너무 좋다. 한잔 하자. 이건 마셔야 된다. 아, 이거다, 이거. 부일 숯불갈비의 활용 정점입니다. 이게 서비스로 나온다고 말이 되냐고. 돼지갈비 시켜 먹으면. 와. 와, 이거 진짜 미쳤다. 된장찌개. 이게 된장찌개 맛이요. 차돌이 들어있으니까 느끼할 거라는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 안에 조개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차돌이 묻힐 정도로 시원하고 칼칼해. 저는 개인적으로 그 서울의 된장찌개 맛있다고 하는 이제 유명한 집들보다 부일갈비 된장찌개가 훨씬 맛있어요. 대중적으로 만들어져 있으면서도 딱 술안주하기 좋게끔 만들어져 있고, 그렇다고 간이 너무 세지도 않고 시원하게 끝나요. 그러니까 여기는 다 먹고 술 먹고 나와도 물리지가 않는 거야. 이게 진짜 미친 거라고. 그냥 이게 말해주는 것 같아. 장사의 이 본질이나 장사의 이 가치는 트렌드, 시간이 변하면서 어떤 발전하는 기술력 이런 거하고는 전혀 상관되지 않습니다. 이 본질이라는 것은 사람한테서 나오는 거고 어떤 사장의 마인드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것만의 본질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 어머니가 잘 하고 계시는 거.
냉면 먹어봤나?
어머니 저 어디 그 외부에 강연 있거나 할 때도 어머니 식당 꼭 말해요. 어머니의 그 장사 이 마인드 정말 이 변치 않아야 되는 그 마음 있잖아요.
그래요. 손님이 행복하면 돼. 손님이 먹고 나가면서 행복해 하면 그게 되는 거지. 다른 거 필요 없다. 그러고 정직하게 하고. 장사는 마음이 안 변하면 된다. 삶 같은 거 저런 거 비싸다고 좀 해주지 말고 넉넉하게 해주고 재료를 최고 비싼 거 좋은 거 사오면 싱싱하고 좋단 말이야.
네. 예. 네네.
이 돈을 생각하면 안 돼.
예.
돈은 그냥 생각하지 마. 돈은 지대로 따라와.
따라오는 거죠.
우리가 많이 팔면 돼. 많이 많이 팔면 되거든.
많이 팔면 돼. 예. 아, 진짜 어머니한테도 좋은 얘기 많이 들었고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식당을 가는 이유이지 않을까 싶어요. 따뜻한 정을 나누는 소통. 자, 이 식당의 장점은 뭐 5년 전 영상에도 있지만, 첫째는 돼지갈비의 양념 밸런스로 인한 이 수준급의 반찬들과 같이 어떻게 먹어도 물리지 않고 다 먹을 수 있다는 거. 그거에 된장찌개 진짜 미쳤고요. 물론 호불호는 있지만 내부의 감성, 이 분위기 정말 술 땡기게 합니다. 친한 친구들이나 지인들하고 술 한잔하기에는 최적이라고 생각하고요. 반대로 단점은 양념 자체가 좀 슴슴하게 잡혀있다 보니까 단짠으로 되어 있는 자극적인 양념갈비 선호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좀 불호가 될 확률이 높고요. 이 내부 환경과 내부 분위기 자체로 인해서 깔끔한 환경, 그다음 좀 고급스러운 분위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불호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참고하시고요. 그거 말고는요, 찾고 싶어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장점이 오히려 하나가 더 추가된다. 마지막, 어머니의 이 장사 마인드. 이거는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건 안 하시는 분들이건 정말 동기부여가 되는 말씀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장사를 어떻게 해야 좋은 식당이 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술 한잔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